우리가 함께하는 미래를 생각하면 따뜻하고 행복한 날들의 연속일 거란 생각이 먼저 떠오르지만
때때로 어려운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지금껏 저희가 함께 보내온 시간처럼 두 손 꼭 잡고 서로 신뢰하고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.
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알콩달콩 잘 살아가겠습니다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랫도록 사랑할 것을,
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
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.
사랑하는 아들아, 결혼 축하한다. 그리고 우리 혜지도 너무 이쁘고 사랑한다. 행복해.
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래. 건강하고 사랑해. 행복해.
I thought that we were going down. I'm so glad that we fought it. Baby, we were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.
오래 알았던 그 시기만큼, 그리고 우리가 만난 사 년의 시간만큼 행복하게 잘 살아가 보자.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해.
Now that we're stuck in your eyes, it feels right.
We were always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. This time I swear it's different. This time I swear it's different. This time I swear it's different.